안녕하십니까? 기능의학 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예전에 제가 초창기 때 올렸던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이제 현미하고 백미 중에 뭘 먹을지에 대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그 중간에도 가끔씩 환자들이 이제 백미나 현미를 가지고서 얘기를 할 때 현미가 안 좋다는 여러 가지 이제 이유를 대가면서 백미를 먹는 게 더 좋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얼마 전에도 질환 리뷰 여덟 번째에 항염증 음식과 염증 유발 음식 중에서도 현미도 부작용이 있는데 라고 짧게 누가 글을 올리셨어요. 이거 말고도 제가 과거에도 계속 이제 현미에 대한 얘기를 부정적으로 얘기하신 분들을 몇 분을 봤는데 그걸 제가 다 캡처를 못 해놨기 때문에 찾을 수는 없어서 그냥 그분들 거는 그냥 넘어가고요. 통괄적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다른 분과 하나 더 보고 이제 얘기를 좀 할게요. 이분은 장누수 파트에다가 이제 밀가루의 불편한 진실에다가 다셨는데, 미국의 스티븐 건들리 박사 같은 경우에 밀에 렉틴이 많아서 통밀이든 우리밀이든 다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렉틴을 분해하는 인류는 없다고요. 그래서 전 아예 안 먹고 있어요. 밀가루만 먹으면 두통이 심해져요. 음식 일기를 썼는데 진짜 섭취하고는 한 번도 예외 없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예, 이분도 이제 밀가루하고에 안 맞는 뭔가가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지금 이 스티븐 건들리라는 사람이 얘기했던 렉틴 때문이냐? 그거는 솔직히 뭐 입증할 방법이 없고 제가 볼 때는 그거하고 관련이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고요. 어, 일단은 모든 곡류에는 렉틴이 다 들어있어요. 그럼 설명이 안 되잖아요. 밀가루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현미, 백미든 뭐든지 간에 웬만한 채소류라든지 콩 종류에도 다 들어있습니다. 그럼 뭐 그런 거 먹을 때는 왜 안 생겼냐 하면 설명이 안 맞죠. 그러니까 이분이 뭐 거기에 꽂혀가지고서 그것만 막 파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좀 설명이 좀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해요. 그 대신 지금까지 밝혀진 여러 가지 자료에 의하면은 현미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 중에서 제가 계속 강조를 했죠. 영양소가 풍부하고 식이섬유가 많다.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두 가지 때문에 현미를 먹게 하는데 phytate하고 lignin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는 제 옛날 영상을 보시면 다 나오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고요. 결국에는 우리 몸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독소를 빼줘야 된다라는 문제인데, 대부분 걸고 넘어가는 분들이 현미에 중금속이 더 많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이 사진을 보시면은 국내에서 식약처에서 쌀을 수거에다가 중금속을 검사한 건데 기준치 이상 나왔던 순서대로 나열한 거예요. 잘 보시면은 현미보다 일반미의 초과, 기준치 초과 건수가 훨씬 높습니다. 이백구십팔 건, 현미는 이백이십구 건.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기준치를 오버한 쌀들이 현미보다 백미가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딱 보면은 이제 조금 과학적으로 사고하시는 분이라면은 좀 다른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냐면은 제가 볼 때는 오염된 정도, 토양 정도라든지 또는 얼마만큼 농약을 쳤는지에 따라 다, 다 다르겠죠. 그래서 실제로 다른 연구, 이제 제대로 된 연구죠, 이거는. 그 연구 자료에 의하면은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에서 쌀이 재배가 되면은 그 쌀 안에 현미가 있을 거고 그 현미를 또 도정하면 백미가 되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그 백미와 같은 지역에서 나온 쌀의 현미와 백미의 중금속의 양을 비교하면 정확하겠죠. 그럼 누구나 똑같은 사고를 하시면은 당연히 농약을 치게 되면 껍질 쪽에 더 많이 묻기 때문에 현미에 더 많을 거라는 건 누구나 가능, 당연한 사고예요. 그리고 결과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백미보다 현미 쪽에 약간의 미량의 중금속이 좀 더 더 많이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 양이 차이가 너무 미, 그 미흡한 거예요. 우리가 얘기하는 기준치보다도 훨씬 밑도는 정도의 차이이기 때문에 그 정도 차이 가지고서 이게 안 좋다 하면은 쌀도 못 먹죠. 쌀에도 다 이제 일반 백미에도 다 중금속이 들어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답이 없는 대화가 되는 거고요. 제가 볼 때는 과학적인 접근을 한다면은 에, 어, 가능하면은 농약을 치지 않은 좀 유기농으로 잘 키운 쌀을 잘 구하시는 게 좋겠죠. 농약을 막 들이다 친 데서 나온 쌀에 현미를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중금속의 양이 줄어들 테니까 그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좋은, 좋은 조건에서 재배된 쌀을 드시는 거. 그리고 그 안에서도 들어오는 여러 가지 안 좋은 환경 오염 물질들이 있을 때 우리가 아무래도 백미보다 현미 먹을 때 얘를 배출하는 효과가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그게 이제 lignin 때문이죠. lignin하고 phytate 때문에 우리 몸의 독소 배출과 중금속 배출에 충분한 영향을 줘요. 그 현미 자체가. 그래서 좋은 겁니다. 저도 계속해서 현미를 먹는데 여러분들도 가능하면은 저는 현미를 권할 거고요. 소화장애가 심하신 분들은 저는 현미를 못 먹게 합니다. 어차피 소화가 너무 안 돼서 흡수가 안 되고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더군다나 장 내에서는 가스 포밍도 더 많이 되거든요. 그럴 때는 일단 장을 잡아야죠. 장을 먼저 치료를 하시고 위장 치료하시고 대장 치료하신 다음에 장이 좋아졌어요. 그때는 서서히 현미를 늘려 가셔서 나중에는 병원의 도움 없이 혼자서 건강을 잘 유지하실 때는 목표는 현미를 먹고도 소화가 잘 되는 몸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데 처음부터 힘든 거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일반적으로 제가 현미를 먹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했고요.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뭐 선생님들마다 의견은 좀 다를 텐데 특히 미국에서 유튜브 하신 분들은 우리나라보다 미국 토양에 훨씬 더 오염이 더 많아요. 지역마다 좀 다르겠지만 워낙 땅이 넓으니까. 근데 미국에서 재배되는 대부분의 곡식, 즉 쌀이 재배되는 곳에서의 토양 오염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쌀의 그, 그거보다 토양보다 훨씬 더 더 그 비소가 높은 걸로 나오는 게 연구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네, 그 나라에서는 될 수 있으면 자제를 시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나라는 쌀이 주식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쌀이 주식이고 그 나라보다는 그래도 오염이 좀 덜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잘 고를 때도 농약을 좀 덜 친 쌀을 구해서 그걸 현미로 드시는 걸 추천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